역적의 아들 우장춘과 손자 박승유의 애국심. 우장춘 박사는 을미사변 당시 명성황후를 시해하는 데 참여한 우범선의 아들입니다. 우범선은 일본으로 망명하여 일본인 사카이니카와 결혼하였으며 후에 한국의 애국자 고영근에게 암살당했습니다. 우장춘 박사는 이러한 배경 속에서도 작물 육종 분야에서 탁월한 연구 성과를 보여 일본에서 노벨상 후보로 거론된 바 있었으며 서로 다른 두 종의 교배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종을 탄생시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종의 합성이라는 원리를 통해 한국 농업을 과학적이고 자주적으로 크게 발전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의 노력으로 인해 한국 농업은 더 이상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고품질의 작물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장춘 박사는 농림부 장관의 권유를 받고도 거절한 인재입니다. 우장춘 박사는 일본에서 특별 대우를 받았고 한국으로 가는 것을 강력히 반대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우범선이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 가담한 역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어려움과 역경을 감수하며 아버지의 잘못을 사죄하는 뜻으로 한국 농업 발전에 헌신한 애국자입니다. 그는 한국 농업의 싹을 틔우고 한국 농업의 아버지로 불릴 만큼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부산시 문화상을 수상하였고 정부로부터 문화포장을 받는 등 그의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박승유는 을사오적 중 한 사람인 박제순의 손자이자 친일파 박부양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할아버지 박제순의 매국행위를 알고 평생 부끄러워하며 할아버지는 왜 자살하지 않았느냐고 한탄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 아버지 박부양의 강요로 일본군에 입대했으나 이듬해 탈영하여 광복군에 자원 입대하였습니다. 박승유는 그의 노래 실력을 인정받아 국군방송에서 애국가와 가곡 등을 불러 장병들의 애국심을 고취시켰으며 이 방송은 일본군에게도 송출되어 징용된 동포들이 광복군으로 탈출하도록 독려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박승유는 한국전쟁 때도 자원 입대하였고 그의 공로를 인정받아 천구백구십 년 건국훈장 애족장을 수훈한 애국자로 국립묘지에 잠들어 있습니다. 그는 할아버지 박제순과 아버지 박부양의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며 성찰하여 그들의 죄값을 대신 속죄하는 마음으로 아빠 찬스와 할아버지 찬스 부귀영화를 포기하고 조국과 국민에게 크게 기여한 독립유공자이며 애국자입니다. 비록 친일파와 역적의 후손이지만 박승유는 자랑스러운 한국인입니다. 한의 나라 한국의 한민족 한국인이라면 최소한 우장춘과 박승유 같은 사람들처럼 나라와 민족을 위해 헌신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들은 조상의 과오를 반성하고 속죄하며 조국과 국민을 위해 삶을 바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일항쟁기 시대에 일본이 앞잡이가 되어 동포를 핍박하고 학살했던 친일파 매국노들은 해방 이후에도 돈과 권력을 잡고 한국 사회를 좌지우지하며 민족의 혼과 정체성을 말살시키고 나라와 국민 역사를 왜곡하고 조작하였습니다. 이병도, 신석호, 이기백 같은 식민사학자들과 친일파의 자녀들은 사대 식민사관으로 호의호식하며 사리사욕과 탐욕으로 강대국의 앞잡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친일파 후손들과 우장춘, 박승유를 비교해보면 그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부모의 잘못으로 죄인처럼 영원히 살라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의 양심과 반성과 성찰을 통해 속죄하는 마음으로 나라와 국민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친일파의 후손들에게 기대합니다.
또한 올바른 역사관과 철학으로 소명의식을 가지고 헌신하는 모습이 보이기를 기대합니다. 친중행위와 친일행위, 매국행위로 돈과 권력을 얻는 매국노의 후손들이라면 진정으로 조국과 민족 앞에 참회하고 회개하며 조상의 죄값을 지불하는 최소한의 양심과 염치를 가져 이웃과 나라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 바람직합니다. 사대 식민사관이 깊숙이 박혀있는 정치인, 지도자 그리고 지식인들이 우장춘과 박승유의 애국심과 양심을 본받아 스스로 참회하고 반성하며 나라와 국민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애국하는 시대가 다시 오길 기대합니다. 부산 한어린 한효섭입니다.
가겠다.
한국에 가기로.
이런 최악의 환경 속에서도 우 박사는 엄청난 품종들을 만들어냈어.
어머.
이게 다 우 박사님의 작품인 거야.
아, 진짜로?
자, 먼저 이 배추부터 한번 봐봐. 이런 배추를 결구 배추라고 부르는데 우리나라에서 대량 생산하는 데 성공했어.
음.
일본으로부터 종자 독립을 이룬 거야. 최초로.
오. 그날 오후 우장춘 박사는 병상에 누워서 떨리는 손으로 상장을 받았어.
음.
이 대통령 각하께서는 평생을 농업연구에 정진해온 공을 치하하시어 대한민국 문화포장을 수여하셨는데 이를 병상의 우박사 가슴에 달아주었습니다.